왜 짖어? 양치질해. 양치질 껌. 자, 택배 배달할 동안 양치질 껌 이거 이거 먹고 있어. 양치질하고 있어. 야, 너 양치질, 아, 거기 있어? 그거 씹어. 양치질하는 거야. 자, 오늘 털 좀 빗어줄게. 너 털갈이 하냐? <laughs> 자, 털은 거의 안 나오네. 아, 예뻐라. 너 풀밭에 있으니까 더 예쁘다. 어저께 너하고 비슷하게 생긴 애가 도로에 있어가지고 구해줬는데, 얘하고 비슷하게 생긴 애가 도로에, 차들 쌩쌩 다니는 도로에 막 떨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집에 들여보내줬거든요. 저기 진짜 얘랑 닮은 애가 도로에 막 떨고 있어요. 그래, 양치질 잘하고 다음에 보자, 사랑아. 갈게, 형. <laughs> 갈게. 안녕. 안녕. 도라지요?
백수니까 저기다 만드는 거 아니야?
어. 아, 그니까. 여기 딱 보니까 뭐 삼 이런 거 같은데.
네, 맞아.
아, 기운이 막 팔팔 나네요. 야, 사랑아, 너 여기서 뭐해? 여기 와가지고, 어? 유튜브 스타 사랑이. 에? 형이랑 인사 못해가지고 온 거야? 덴탈껌 다 씹었어? 에휴, 예쁜 친구야. 응? 예쁜 친구. 아유, 얼마나 예뻐. 응? 얼마나 예뻐. 자, 자, 사람 얼마나 좋아하는지. 아이고, 너무 예쁘게 생겨가지고. 어, 아우, 착하네요, 진짜로. 그래, 사랑아, 너 털 좀, 털 좀 나온다. 빗으니까. 야, 예쁜, 예쁜 강아지. 응? 자, 다 빗었어. 아유, 야, 털 빠지는 거 봐, 이거. 와, 응, 오늘 털 싹 뺐네, 그냥. 응, 털 싹 뺐어, 이거 봐. 와, 많이 빠졌다. 좋아요. 한번 흔들어. 흔들어. 갈게. 안녕. 진짜 갈게, 사랑아. 다음에 보자. 안녕히 계세요.